이쁜 공주님도 있고요. 멋진 왕자님이 3명이나 있어요. 어디 무슨 반일까요? 공주님 1명, 왕자님 3명이 있는 반이에요. 사무엘이에요? 모세반이죠. 우리 모세반이요. 선생님하고요. 매일매일 공부하기 전에 손유희도 하고요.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벌써 올라간다.
손유희하고요. 똑똑 누구세요? 오늘 몸 찬양해준대요. 자, 모세반 나오세요.
자, 우리, 옳지, 영준이도, 옳지. 자, 좋아. 자, 영준이 좀 앞으로 나오세요.
와하, 멋진데.
그만큼 오세요. 옳지, 옳지. 우리 태연이 여기 태연이 여기 봐주고.
엉덩이 실룩실룩도 하고 목소리 크게 찬양하자.
앞으로 조금만. 옳지. 자, 우리, 아, 이건 옆으로 조금만 더 와요.
태연아.
그렇지. 자, 여기 보세요. 뒤로 조금만 더 가요. 우리 차렷.
영상 찍을게.
인사. 안녕.
안녕하세요. 박수!
자, 우리 예수님은 그리스도 해볼까요?
네.
네. 뭐지? 찬양 준비됐나요? 네. 찬양 준비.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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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박수!
우! 자, 저거 재생 한 번만 해주세요.
자, 우리 반 주세요. 우리 똑똑 누구세요? 하자. 어떻게? 손아려.
얘들아, 크게 불러.
옳지.
목소리 크게.
똑똑 누구세요?
똑똑 누구세요? 날 지으신 아빠 하나님이죠. 매일매일 아빠 형상 닮아가게 해주세요. 우리 태연이도 잘하잖아. 똑똑 누구세요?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죠. 내 맘에 들어오셔서 내 삶의 주인 되어주세요.
똑똑 누구세요? 똑똑 누구세요? 나와 함께
하는 성령님이죠. 얘들아, 목소리 크게. 두 걸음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가 주세요. 우리 형아들이 불러줄까?
내 맘속에 함께하는 나는 같으지요. 이시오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는 도전하지요. 똑똑 누구세요? 사랑하는 예수님이요. 내 맘에 계신 주님이 오늘도 나를 인도하시죠.
귀여워. 유건아, 앞으로 와, 보이는 대로. 유건이 어딨지?
누구세요? 아빠 하나님이요. 매일매일 아빠 영상
끝났나봐. 집중 끝났나봐.
주세요.
똑똑 누구세요? 옳지, 유건이 오세요. 그렇지.
영준아, 영준아, 여기 봐봐. 영준아.
오셔서
내려주세요. 똑똑.
그렇지.
한 걸음, 두 걸음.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가주세요. 성삼위 하나님, 내 맘속에 함께하는 나는 멜로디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는 도전하지요. 이건 조심.
누구세요? 사랑하는 예수님이요. 내 맘에 계신 주님이 오늘도 나를 인도하시죠.
유건아, 인도하시죠.
나를 인도하시죠.
아, 너무 귀여워요. 차렷, 차렷. 이렇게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박수. 이야, 너무 잘한다.